왜 이탈리아 사람들이 게으르다는 <laughs> 편견이 있잖아요. 편견이 아니라 진짜인 것 같아요. 사실인 거야. 왜냐면 이렇게 너무 아름답고 날씨도 끝내주는데 일을 할 맛이 나겠어요? <laughs> 오늘은 아름다운 이탈리아 피렌체 근처에서 독일어 공부 10년 차가 알려드리는 독일어 공부 팁입니다. 그리고 10년 내내 독일어 공부를 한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쭉 공부한 시간을 합쳐보면은 약 10년 정도고요. 저는 제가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독일어 공부를 해야 하는 환경에서 쭉 살아왔어요. <laughs> 저의 독일어 공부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짧게나마 독일에서 김나지움을 다닌 경험이 있고요. 한국에서 대학 입시를 할 때 저는 수능을 보지 않았고 한창 저 때는 외국어 특기자 전형이 붐이었어요. 그래서 영어와 독일어로 대학을 입학을 했습니다. 독일에서 독일어 학원을 다녀봤고 독일인 네이티브에게 독일어를 배워봤고 한국에서 또 한국인 선생님들께 독일어를 배워봤고요. 또 반대로 제가 과외 학생을 받아서 독일어를 가르친 경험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독일어에 관한 경험이 풍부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내 독일어가 완벽해 이런 말은 절대 아니에요. 모국어가 아닌 이상 외국어는 완벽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랑하는 것 같아서 재수없죠. <laughs> 근데 제가 조금 자랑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만큼 조금 믿음과 신뢰감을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만큼 오랫동안 독일어를 공부해왔고 시행착오를 겪어왔던 사람이니까 한번 믿고 제가 드리는 팁들을 한번 공부하실 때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 특히나 이번 영상은 독일어를 처음 배우시는 왕초보 분들 A1, B2 정도까지 <laughs> 그런 분들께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시험 독일어가 아니라 전반적인 독일어 향상을 위한 그런 공부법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독일어 실력을 전반적으로 상승을 시켜놓으면 저는 시험도 좀 더 가뿐하게 통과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시험에 급하신 분들은 시험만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본인이 선택을 할 문제고 내가 시험이 급하다 하면은 저 같아도 시험을 위한 독일어로 준비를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시험에만 포커스하는 방법은 조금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시험에 나오는 어휘라든지 또는 작문 구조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좀 판에 박힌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독일어를 굉장히 지루하고 또 좀 좁게 공부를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그래서 조금 시간을 두시고 다양한 그런 교재나 매체를 사용해서 공부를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이제 진짜 한번 본론으로 들어와 볼게요. 너무 서론이 길었어요. 우선 왕초보분들, 가장 먼저 사시는 책이 또는 학원에 갔을 때 가장 먼저 수강하시게 되는 강좌가 기초문법 이런 걸 거예요. 대부분 어학원에서 사용되는 또는 대학에서 사용되는 그런 기초 독일어 교재들은 문법이 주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일어에는 사실 처음에 좀 기억을 해야 될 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명사, 성, 형용사 변화 등등등등 영어에는 없는 새로운 그런 문법적 규칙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 사실 문법을 먼저 접하게 되시면 굉장히 딱딱하게 독일어와의 첫 만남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선문법이 아니라 후문법인데요. 선회화 후문법. 제가 대충 만든 말이에요. <laughs> 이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선회화 후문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 독일어와 만나시는 분들께요. 왜 그러느냐? 문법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문법이 잘 안 돼 있으면 독일어 기초가 흔들립니다. 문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작문을 할 때도 중요하고. 그런데 어떤 언어가 되었든 간에 저는 그 말과 먼저 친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제가 의도하고 아, 나는 나중에 문법을 해야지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먼저 회화를 저는 배우게 됐어요. 제가 17살인가요? 18살 때, 고등학생 때 독일에서 김나지움을 다닌 경험이 있는데 고등학교예요. 그때 독일에서 학교를 다니게 되니까 당연히 그냥 자연스럽게 사람들 마주치면서 독일어 말을 먼저 배우게 되죠. 인사법이라든지 또는 안부 묻는다든지 가장 기초적인 것들. 그런데 이 회화를 먼저 그런 기초 회화를 좀 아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언어에 대한 감이 옵니다. 언어랑 친해진다는 게 우리가 이 말이 어떻게 발음이 되고 또 아, 이런 분위기로 발음이 되고 언어가 이야기가 되는구나 이런 감을 먼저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초 문법 반을 딱 들으시는데 단모음, 저도 룰을 잘 몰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독일어 단어를 읽을 때 단모음 단어일 때는 R을 어떻게 발음을 하고, 그러니까 장모음일 때는 E를 어떻게 발음을 하고, 이거 아무리 장모음 단모음 외워도 실제 딱 그 단어가 왔을 때 장모음이고 단모음이고 따질 시간이 없어요. 그냥 모릅니다. 그런 거 모르게 돼요. 근데 언어랑 먼저 친해지고 나면은 내가 그 룰을 모를지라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봤을 때 그 언어적인 그 감각이 그거를 그냥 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배우지 않은 내용도. 제가 지금 어떻게 말로 제 생각이 표현이 안 되는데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이 감을 먼저 익혀두시고 나면은 나중에 문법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회화를 같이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을 익히신 분들은 아, 이 언어가 대충 어떻게 발음이 되고 어떤 분위기구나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나중에 문법을 딱 들어갔을 때 가속도가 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문법 공부를 시작을 한 게 어느 정도 기초 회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독일어랑 좀 익숙해지고 나서 문법을 들어갔어요. 저는. 제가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습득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미 알고 있거든요. 독일어를 회화를 먼저 배웠다 보니 문장을 통째로 접하게 되죠. 예를 들어 인사를 했을 때 Guten Tag이라고 했을 때 왜 Guten Tag인지 Guter Tag은 왜 안 되는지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예를 들자면 문장을 통째로 외우게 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나중에 문법이라는 살을 붙였을 때 빠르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떻게 또 어떤 선생님 분들은 문법이 더 중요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제 경험상 꼭 그런 건 아니다. 언어랑 친해지는 시간을 꼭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만약에 불안하신 분들, 그래도 내가 이 언어에 대해서 1도 모르는데 어떻게 덥석 회화부터 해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찜찜하시다면, 저는 찜찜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만약에 그러시다면 병행하세요. 기초 회화 하시면서 기초 문법을 하시길 추천드려요. 회화에 좀 더 초점을 두시면서 문법을 같이 하시는 방법도 저는 현명한 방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 왕초보인데 학원을 다녀야 할까요? 독학은 불가능한가요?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 학원을 저는 왕초보 분들께 사실은 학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좀 더 선생님과 함께 배우는 게 어쩌면은 긴 시간, 저는 늘 학원이 필요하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정말 첫 걸음 떼시는 분들은 학원에 그냥 부담 없이 가셔서 아, 이런 게 독일어구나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학원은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학원을 선택하실 때 저는 조금 역사가 있고 오래된 학원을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신설 학원들보다는. 요즘은 워낙에 학원도 많아진 것 같고 인강도 많은 것 같고 한데 아무래도 경험 많은 분들에게 사실 오래된 학원들이 조금 올드하다라고 느껴질 수는 있어도 저는 처음 접할 때는 경험 많은 분들께 좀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모기가 있어. 사실 처음 배울 때는 조금 올드한 느낌이 들더라도 경험이 많은 분들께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괜찮은 학원을 고르는 거라면 좀 오래되고 역사가 있는 경험이 많은 학원을 선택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그거 있죠. 괴테 인스티튜트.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괴테 인스티튜트는 조금 비판을 받아야 돼요. 갔다 온 사람마다 불만족, 특히 불친절. 그냥 옛날의 명성, 그 학원 없었을 시절 그 명성으로 지금 이어가는 것 같지 정말 개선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저도 겪어봤지만 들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정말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굳이 괴테 인스티튜트 안 가셔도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데스크에 앉아 계신 그런 가장 기본적으로 안내가 독일어를 처음 배우는 사람에게 중요한데 거기 앉아 계시는 분들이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일 있어? 왜 저렇게 불친절하지? 기분이 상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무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탈리아 지금 여행 떠나기 전인데 밖에는 날씨가 흐립니다. 계속 여름 같다가 갑자기 흐려졌어요. 그리고 짐은 많이 안 싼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이거 딱 그냥 작은 여행 가방 하나로 끝내려 했어요. 근데 결국은 그냥 배낭도 하나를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짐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지금 밥 먹고 한 바퀴 돌려고 나왔는데 여기는 제가 지내는 곳은 일반 가정집이에요. 근데 이제 사용하는 사람은 없고요. 뒤에 보이는 게 제가 지내는 집이고.
Genau. Okay, geht aber. Geht's gar nicht anders.
Geht? Soll ich dir Hand geben?
Bei den Zaun haben wir.
여기는 플로렌스 근처에 있는 마을인데 굉장히 한적한 곳이라서 동양인도 거의 없고 되게 신기한가 봐요. 제가 지나가면 신기한가 봐요. 독일 가족들이랑 왔어요. 제가 거의 10년째 알고 지내는 가족같이 지내는 가족인데 이제 그분들 아는 지인이 여기 있어가지고 저도 같이 따라왔어요. 여기 집을 빌려주신 분이 예전에는 식구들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비어가지고 이제 다 은퇴하고 나이가 좀 있으시거든요. 근데 되게 스웨덴 갑부인가 봐요. 스웨덴 갑부라고 하더라고요. 개인 투자자였는데 지금은 은퇴하고 집이 비어 있으니까 여기 이제 놀러 오는 사람들 집을 빌려주고 있다고 해요. 네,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저희가 지내는 거실인데 거실 겸 부엌이죠. 전면 창문에 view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나갈 수 있어요. 밖에서 밥 먹을 수도 있고. 제가 비디오를 하루 만에 찍은 게 아니라 막 이곳저곳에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난잡한데 <laughs> 죄송해요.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사람마다 자기가 공부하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공부해왔던 방법이 좀 동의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 좋은 독일어 공부 팁이 있으면은, 또는 꼭 독일어가 아니더라도 외국어 공부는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좋은 외국어 공부법이 있으면은 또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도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몇 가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든지 또는